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는 가망고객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가망고객은 세일즈 성공의 원재료다. 가망고객은 세일즈 활동의 첫 단추다. 최고 기본이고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그렇다면 오늘은 가망고객의 정의, 가망고객이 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가망고객이 뭡니까? 말 그대로 가망성이 있는 고객이죠. 계약을 해줄 가망성이 있는, 내 상품을 구매해줄 가능성이 있는 고객이 가망고객이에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가망고객인가요? 음, 일단 고객을 한번 구분을 해봅시다. 가망고객 전 단계의 고객은 잠재 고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불특정 다수의 모든 사람들이 잠재 고객이 됩니다. 그 다음에 selection을 해서 가망고객, 가망이 있는 고객. 그 다음에는 계약 고객, 계약을 하게 되면은 계약 고객이죠. 그 다음에는 충성 고객이에요. 음, 상품에 대한 만족도가 큰 고객, 또 재구매를 해주는 고객, 뭐 그런 고객을 충성 고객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후원 고객이에요. 충성 고객을 넘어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내 협조자가 돼줄 수 있는, 키 맨이 될 수 있는 고객이 후원 고객이에요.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야 돼요. 잠재 고객을 가망 고객으로, 가망 고객을 계약 고객으로, 계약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충성 고객을 후원 고객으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배양해 나가는 그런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서 후원 고객을 많이 확보한 사람이 영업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처음 영업하기는 힘들지만 여러분들을 믿고 도와줄 수 있는 후원 고객을 많이 확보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영업은 쉬워져요. 거기까지가 어려운 거예요. 여하튼 오늘은 가망 고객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가망 고객은 다 가망 고객이냐? 아니다. 가망 고객은 기본적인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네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 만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니즈가 있어야 돼요. 상품에 대한 니즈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불 능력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 하나는 가입 조건에 맞아야 돼요. 구매 조건에 맞아야 돼요. 예를 들자면 뭐 여성용 액세서리나 뭐 이런 것은 남자가 사지 않잖아요. 또 보험 같은 경우에도 나이에 따라서 또 질병을 앓고 있다든지 뭐 이런 위험도에 노출되어 있다든지 이런 거에 의해서 가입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번째는 구매 조건, 가입 조건이에요. 이 네 가지를 충족을 해야 소위 이야기하는 우리는 가망성이 있는 고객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질문을 합시다. 이 네 가지 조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선택하라고 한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날 수 있어야 된다. 니즈가 있어야 된다. 지불 능력이 있어야 된다. 구매 조건에 맞아야 된다.
정답은요, 지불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의미예요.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영업 중에서 가장 어렵다라는 보험 영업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고객을 만나러 갔습니다. 고객이 맛있는 커피를 내려놓고 나를 기다리고 있더라. 오, 만날 수 있었어요. 어, 보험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아주 니즈가 충만해요. 어, 재정안정보장계획, 퇴직생활 안전계획 빨리 더 많이 준비해야죠. 노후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되고 만일에 잘못됐을 때 가족을 위한 보장도 해야죠. 아주 니즈가 충만해요. 이 사람은 아주 술, 담배도 안 하고 철인 삼 종 경기를 매일 뛰는 아주 건강한 사람이에요. 건강상에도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자, 이제 보험 가입하시죠. 사인하시죠. 라고 청약서를 내미니까 상대가 저는 백수인데요. 저는 돈이 없는데요. 라고 이야기한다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세 가지 조건이 충족이 되기 때문에 한 가지 조건은 내가 해결해 줄게요. 라고 이야기하고 여러분들이 보험료를 대신 내줄 거예요? 이건 방법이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요지는 뭐냐 하면은 가망고객 조건 네 가지 중에서 이 세 가지와 지불 능력은 확연하게 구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구분이 되느냐? 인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 인위적으로 해결할 수 없느냐로 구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 가망고객은 가장 중요한 게 지불 능력이다. 그래서 프로 영업인은 지불 능력만 해결된다라면은 나머지 세 가지 부분은 내가 인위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다음 시간에는 이 세 가지 부분들을 어떻게 인위적으로 해결해 낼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하석태TV는 실전에서 실천하기 위해서 보는 방송이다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티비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